GA 코리아배 제19회 경인일보 전국 중고등학생 골프대회 계속해서 함께 하시죠. 골드 컨트리 클럽에서 대회 진행되고 있고요. 자, 공동선두 박재현. 이 세 번째 샷이 짧았습니다.
예, 쉽지 않은 러프에서의 탈출인데 지금 박재현 선수가 저기에서 좀 더 잘 올렸어야지만이 더 경쟁을 할 수 있는 그 아직 남아있는 홀을 더 재밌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요.
네. 네. 네, 그리고 김민솔은 세 번째 샷. 일단 이 파펫 마무리를 잘 해야겠고요. 박재현 선수. 자, 네 번째 샷이 되겠죠?
네. 아, 정말 잘했어요.
어허, 네.
네.
좋습니다.
스윙을 아주 부드럽게 헤드 무게를 잘 이용을 해서 저런 어프로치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그래도 그 기술력이 좋다는 거죠.
네. 네.
요즘에 어린 학생들이 워낙에 뭐 기술을 잘 배우고 좋은 스승들 만나서 많이 배우고 하니까 참 좋습니다.
네. 자, 김민지 선수도 어프로치 샷 좋았습니다.
저렇게 어린 선수들이 좋은 기술을 많이 배우기 때문에 지금 프로들의 연령이 점점 낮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성기가.
네. 그리고 선두 경쟁하고 있는 안성현, 이글 퍼트입니다.
드럼은 이걸 좀 약해서 왼쪽으로 흐르는데요.
네.
저러한 그 위치에서는 약간 좀 오르막이 있잖아요. 네, 오르막이 있고 왼쪽으로 흐르니까 저런 데에서는 조금 더 많이 우측을 봐야 됩니다.
네.
네. 최희수 선수죠.
최희수 선수. 네.
예.
17번 홀 두 번째 샷. 자, 이 홀에서 기회를 만들어야 하는데,
벙커로 들어갔네요.
네. 그린 옆 벙커로 갔습니다. 박재현의 파펫. 짧은 거리를 놓칩니다.
와.
김민솔 파퍼트죠.
우측을 좀 봐야 되는데, 오, 들어갔어요.
나이스 파 마무리 잘하면서 타수를 잃지 않습니다.
네. 네.
중요한 파를 마무리 잘했습니다. 안성현. 네, 나이스 버디. 17번 홀에서 안성현 선수가 한 타를 줄였고요. 단독 선두로 나서게 됐습니다. 박재현 선수 파퍼 놓친 게 정말 아쉽죠.
네, 너무 큰 실수를 했습니다.
네. 이 홀에서 선두였던 두 선수가 지금 두 타 차로 벌어지게 됐고요.
네. 박재현 선수가 여기서 파세이브를 해야지만이 마지막 홀에 어떻게 한번 좋은 결과를 한번 또 볼 수도 있는데 두 점의 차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좀 상당히 좀 부담을 갖고 가야 되는, 그런 홀입니다.
그렇죠. 네. 네. 최희수 선수 세 번째 샷.
네, 본인이 친 자국을 잘 정리를 해줘야지 뒤에 선수들에 대한 피해를 줄일 수 있겠죠.
네. 이제 두 타 차가 됐는데요. 박재현 선수 마지막 티샷입니다. 네.
아, 좋아요. 네.
티샷 좋았고요.
아주 힘찬 티샷을 마지막에 했는데 박재현 선수가 버디를 하고 안성현 선수가 보기를 한다 그러면 연장전이 되겠지만은 지금 안성현 선수의 티샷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좀 기대가 될 수 있지만은 똑바로 간다 그러면 또
네. 네. 네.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드는데, 오, 조금 우측으로 갔는데 괜찮았어요.
네, 좋습니다. 네.
예.
일단 마지막 티샷 잘했습니다.
박재현 선수가 일단 거리도 좀 더 나가고, 치는 위치는 박재현 선수가 훨씬 낫습니다. 오, 아,
버디! 아하, 안 떨어지네요. 마지막 줄일 수 있었는데요.
저런 안 들어간 저런 경우가 굉장히 좀 아쉽죠.
<laughs> 그렇죠.
좀 더 홀을 진하게 쳤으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너무 짧아서 안 들어간다는 거는 좀 아쉬움이 더 크다는 거죠.
네. 네. 주현규 선수. 역시 버디 기회고요.
오, 예.
주현규 선수도 놓칩니다.
지금 저 위치가 조금 왼쪽으로 흐르는 그런 위치거든요.
네. 여고부 공동선두 최희수 버디 퍼트입니다.
조금 볼이 튀어서, 지금 오는 도중에 좀 볼이 약간 튀는 바람에 좀 더 흐른 것 같습니다.
네. 17번 홀에서는 타수를 줄이지 못했고요. 최희수 선수는 마지막 홀을 노려봐야겠습니다.
주영규 선수.
주영규, 네, 파펫.
네.
좋습니다. 자, 어제 72타, 오늘도 72타를 기록하는데요.
네.
이 오버파로 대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성현 선수의 두 번째 샷. 뭔가 이렇게 컨트롤 샷도 굉장히 좋은데요.
네.
네.
좋아요. 네. 볼의 위치는 조금 높았지만은 아주 정확한 샷을 보여주고 있는 안성현 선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박재현.
예, 박재현 선수가 세컨 샷이 들어간다면은 너무나 재미있을 것 같지만은 쉽지는 <laughs> 않겠죠.
이게 들어가야 되죠. <laughs> 네.
네. 그렇지만은 붙여야 되겠어요. 네.
오, good shot.
좋습니다.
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지금은 2점 차이니까 안성현 선수가 보기 나오기는 좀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박재현 선수는 희망을 한번 걸어봐야 되겠죠.
네. 박주원 선수입니다. 17번 홀 두 번째 샷. 자, 우드로 공략을 했고요.
네, 조금 몸이 덜 감겼는데 그래도 올라가나요?
오, 그린으로 네, 들어왔습니다.
지금 핀의 위치하고는 상당히 멀지만은 그래도 그린에는 올라갔습니다.
네. 이어서 김민솔의 두 번째 샷. 자, 김민솔 선수도 충분히 two on 시도할 수 있는 선수인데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조금 우측으로 가네요. 네. 예, 저 위치에서는 카트도로에 대한 장애물 구제를, 무벌 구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네. 자, 마지막 버디 펫.
들어가냐? 조금 왼쪽으로 흘러서 내려가네요.
아하. 네.
내리막이 좀 있었던 그런 홀이고, 저 위치에서는 멀지는 않지만은,
네.
그래도 한번 좀 우리 박재현 선수는 다시 한번 좀 기대를 해야 되고, 일단은 박재현 선수는 버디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마지막 버디 퍼트입니다.
네. 꼭 성공해야 되겠죠.
좋아요.
네, 나이스 버디. 자, 오늘 마지막까지 우승 경쟁을 했는데요.
예. 네.
박재현 선수 2위로 마무리를 하겠고요. 안성현 선수의 파펫.
안성현 선수가 들어가면은 2등은 확실한데 또 안 들어가면은 연장전이 되겠죠. 예.
아, 네, 좋습니다.
워낙에 짧은 퍼터 거리였기 때문에 성공을 해서 안성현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남중부 우승의 주인공은 안성현 선수입니다. 2년 전 누나 안현주 선수에 이어서 또 안성현 선수가 이렇게 우승을 하게 됐고요. 김민솔, 네.
네, 김민솔 선수죠. 세 번째 샷인데 카트도로에 대한 구제를 일단 받았습니다.
네.
받고 어프로치를, 좋은데요.
자, 오, 들어갑니다.
오!
자, 바로 이글로 <laughs> 마무리를 하는데요.
와, 예.
와, 선두 경쟁인 상황에서 엄청난 이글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꼭 제가 이걸 하는 기분이네요.
<laughs>
예.
단독 선두가 됐고요. 박주원 선수의 이글 시도.
자, 좀 더 와야 되는데, 좀 빨리 휘네요.
네.
예.
자, 박주원 선수는 남은 버디를 꼭 성공해야 한타차 좁힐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이수 선수고요. 마지막 홀 두 번째 샷.
좀 가볍게 쳤는데,
아하, 네.
조금 왼쪽으로 더 갔어야 되는데 그랬네요.
자, 조금 결과가 아쉽죠.
네.
박주원의 버디 펫. 네, 놓치지 않습니다. 한타를 줄이게 됐고요. 자, 이제 파3 15번 홀로 가겠습니다. 자, 164m의 홀이죠.
네.
자, 앞에서 8, 왼쪽에서 7 위치에 핀이 있고요. 자, 만경고등학교 김유로 선수입니다.
오.
네, 핀 왼쪽. 자, 아직 남고부는 치열하게 우승 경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공동선두 송희천 선수입니다. 15번 홀 티샷.
조금 우측이네요.
네.
그 김유로 선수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실력을 아주 제대로 좀 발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최이수 선수 버디 펫.
좋아요. 오.
아하. 자, 마지막 버디 기회였는데 놓치면서 오늘 마지막에서는 줄이지 못했고요. 송희천, 김유로 선수의 버디 펫 지켜봐야겠습니다. 오, 네, 좋았어요. 자, 먼저 송희천 선수는 버디를 놓쳤고요. 네, 최이수 선수 4언더파로 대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세 타를 줄이면서 우승 경쟁까지 했던 최이수 선수고요.
네.
김유로 선수의 버디 펫. 아, 자, 이 들어가면 단독 선두였는데
그렇죠.
김유로 선수도 놓치네요. 15번 홀은 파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남고부는 17번 홀에서 좀 진검승부를 펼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게 되겠죠.
네, 송희천 선수도 그대로 6언더파를 지킵니다.
네. 김유로 선수는 지금 최고의 그 컨디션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이번 대회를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한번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김민솔. 자, 전홀에 샷 이글을 기록했고요.
네. 국가 상비군 선수고 대한골프협회 장배 아마추어 선수권대회에서도 5위를 한 기록도 있고요.
네. 네.
빛골 중부 아마추어 골프 선수권대회에서도 4위를 했어요.
네.
예.
이경은?
좋은 실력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강민구배 한국 여자 아마추어 대회에서도 3위를 했어요. 무려 11개 언더를 치는데도 3위를 하니 얼마나 선수들이 그 좋은 스코어를 내고 있나 우리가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우승하기가 정말 쉽지 않네요.
네.
박주원 선수고요.
좋아요.
네. 자, 마지막 버디 기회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Oh my god. <laughs>
<laughs> 아직 부끄러워요.
예, 쑥스러움을 많이 타네요.
<laughs> 네.
예.
전승희 선수 이글 퍼트입니다.
지금 저 위치에서 성공을 하는 선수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전부 지금 왼쪽으로 흐르는데 말이죠.
네, 다 비슷하게 놓치네요.
그것을 지금, 네, 체크를 잘 못하고 있네요.
이경은 선수는 버디 퍼트입니다.
쭉 더 와야 되는데,
아, 앞에서 멈춥니다.
네, 좀 아쉽습니다.
네. 그대로 2언더파로 마무리하겠고요. 자, 전승희 선수는 버디 기록합니다.
네.
송민혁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선수고요. 또 올해 매경 오픈에 출전해서 2라운드 선두 자리까지 올랐던 선수죠.
네. 티샷은 아주 좋은 위치로 잘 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여고부, 네.
김미솔 선수 버디 퍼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한 점을 더 줄이는, 네, 쉽지 않은 거리예요.
네. 네.
네. 그렇지만은 앞으로 저런 그 퍼트를 다 집어넣는다 생각해야 되고, 또한 그 후에 이제 프로 골프로서 저런 퍼트를 또 많이 성공을 해야지만이 우승할 수 있거든요.
네. 송희찬 선수 16번 홀 티샷입니다. 네.
예. 조금 우측이지만은 뭐 세컨 샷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예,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네. 자, 현재 공동 선두에 올라 있고요.
네. 마지막 홀입니다.
네, 전승희 선수의 티샷. 조금 왼쪽으로 갔는데요.
네.
티샷이 우선적으로는 페어웨이 가운데로 가야지만이 세컨 샷에 부담이 없거든요.
네.
네.
박주원. 자, 버디 펫 들어갑니다.
오, 좋아요. 네.
네, 마무리 좋았고요. 오늘 3타 더 줄이면서 4언더파로 끝내겠습니다. 선두 김민솔 선수의 파퍼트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오늘 4타를 줄이면서 일단 선두로 경기를 먼저 마무리하죠.
네. 토탈 6개 언더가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네. 자, 남중부는 안성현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박재현 선수가 준우승, 김민수 선수가 3위로 마무리하겠고요. 중학생 선수들이었는데 정말 대단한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고부 김민솔 선수가 지금 선두로 경기를 마쳤는데요. 전승희 선수의 마지막 홀 샷 이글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겠고요. 이경은 선수도 아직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남고부는 정말 치열하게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송희찬 선수와 김유로 선수가 6언더파 공동 선두입니다. 여기에 송민혁, 피승현 선수가 또 두 타 차로 계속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가대표 선수들 송민혁 선수와 피승현 선수가 아직도 남은 홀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 실력이 또 전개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렇죠. 네. 네.
참 남은 홀이 아주 궁금하네요.
네, 자, 우승자가 누가 될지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와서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